여러분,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AI가 채용이나 대출 심사, 심지어는 중요한 의료 결정까지 내리고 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? 그런데 만약 그 AI가 나도 모르게 당신을 차별하고 있다면요? 오늘 바로 이 문제, 왜 우리에게 AI 감사관이 꼭 필요한가에 대해 아주 쉽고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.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 문장 한번 보실까요? 노르웨이의 역사가 크리스티안 로우스 랑게가 남긴 말인데요. 기술은 유용한 하인이지만 위험한 주인이 될 수도 있다. 와, 이 말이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핵심을 정말 정확하게 꿰뚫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? AI의 이 강력한 힘을 어떻게 통제하고 올바르게 써야 할까? 바로 그게 문제인 거죠. 네, 오늘 저희가 깊이 파헤쳐볼 내용은 바로 이 책, 알버트 J. 마르셀라가 쓴 Auditing Artificial Intelligence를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. 믿을 수 있는 정보를 토대로 핵심만 쏙쏙 뽑아서 명확하게 짚어드릴게요.
자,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죠. AI는 분명 우리 사회를 완전히 바꿔놓을 혁신적인 힘을 가졌죠. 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반드시 관리해야 할 위험도 품고 있습니다. 과연 어떻게 하면 이 강력한 AI를 위험한 주인이 아니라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유용한 하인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?
먼저 가장 기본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볼게요. 다들 매일 AI, AI 하는데 막상 그게 정확히 뭐야? 라고 물으면 선뜻 대답하기가 쉽지 않죠. 사실 AI의 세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넓고 복잡하거든요.
자, 이 그림을 보시면 관계가 한눈에 들어오실 거예요. 가장 큰 우산이 바로 데이터 과학, 즉 데이터 사이언스고요. 그 아래에 인공지능, AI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안을 들여다보면 또 머신러닝, ML과 자연어 처리, NLP 같은 분야가 있죠. 그리고 이 머신러닝의 한 종류가 바로 그 유명한 딥러닝, DL입니다. 이 용어들이 AI라는 복잡한 세계를 탐험하는데 꼭 필요한 지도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
자, 이렇게 복잡한 AI의 위험들, 이걸 대체 어떻게 관리할 수 있을까요? 바로 여기서 짠 하고 등장하는 게 바로 AI 감사관입니다. 그리고 이분들은 아주 특별한 도구함을 가지고 다닌다고요. 감사도구함이라는 비유가 참 재밌죠? 마치 목수가 망치랑 톱, 드릴 같은 여러 도구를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듯이 AI 감사관도 이 도구함에 담긴 다양한 기술과 기법을 사용해서 AI 시스템이 공정한지, 투명한지, 또 믿을 만한지를 아주 꼼꼼하게 점검하는 거죠. 그런데 AI 감사에서 가장 어려운 점 중 하나가 바로 이 블랙박스 문제입니다. AI가 도대체 어떻게 그런 결정을 내렸는지 그 속을 들여다보기가 너무 어렵다는 뜻이에요. 이게 정말 큰 숙제죠.
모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. 여기 보시는 것처럼 화이트박스 모델은 속이 훤히 보이는 유리상자 같아서 왜 그런 결정을 내렸는지 이해하기가 쉽습니다. 반면에 블랙박스 모델은 속이 캄캄해서 도무지 그 이유를 알 수가 없죠.
문제는 요즘 잘 나가는 AI 모델 대부분이 바로 이 블랙박스에 해당한다는 겁니다. 그럼 감사관들은 이 깜깜한 상자의 성능을 대체 어떻게 평가할까요? 모델이 얼마나 정확하고 또 우리가 믿을 만한지 이걸 객관적으로 딱 측정할 방법이 필요하겠죠. 이때 등장하는 아주 중요한 기술 용어 있습니다. 바로 F1 스코어, F1 스코어입니다. 이건 모델의 정확도를 재는 핵심 지표인데요. 그냥 단순히 몇 개 맞췄네 이걸 보는 게 아니라 정밀도, 즉 precision과 재현율, 리콜이라는 두 가지 중요한 측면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점수를 매기는 방식입니다.
이 F1 스코어를 한마디로 말하면요. AI 모델한테 주는 성적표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. 감사관은 이 성적표를 보고 아, 이 모델이 일을 꽤 잘하는구나. 이 결과를 믿어도 되겠구나 하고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게 되는 거죠.
자, 지금까지는 좀 기술적인 얘기를 해봤는데요. 이제 시야를 좀 더 넓혀보겠습니다. AI가 우리 사회에서 제대로 작동하려면 기술만으로는 부족해요. 아주 명확한 규칙과 윤리적인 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이건 비단 한두 회사의 고민이 아니라 이미 전 세계가 머리를 맞대고 있는 문제입니다. 유럽연합의 EU AI Act는 AI를 위험 등급에 따라 규제하고 있고요. 많은 기업들이 자체적으로 AI 윤리위원회를 만들고 있죠. 또 미국 국립표준기술연구소의 NIST AI Risk Management Framework처럼 모두가 참고할 수 있는 좋은 기준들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.
와, 이 그림이 전체 과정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네요. AI가 훈련 데이터를 받아서 모델을 통해 결과물을 내놓죠. 하지만 이 모든 과정의 시작과 끝, 그리고 그 전체를 감싸고 있는 건 결국 뭐다? 바로 인간의 설계와 감독이라는 겁니다. 맞아요. 결국 AI의 책임은 우리 인간에게 있는 거죠.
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결론을 향해 가볼까요? AI 감사는 단순히 기술적인 오류를 찾아내는 일이 아닙니다. 이건 우리가 AI와 함께 믿고 살아갈 수 있는 미래를 만들기 위한 정말 가장 중요하고도 첫 번째 걸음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만약에 이걸 그냥 내버려두면 어떻게 될까요? 상상만 해도 좀 끔찍한데요. 편향된 알고리즘 때문에 애써 쌓은 기업의 평판이 하루아침에 무너지고 심하면 법적인 처벌까지 받게 될 수 있습니다. 부정확한 예측은 당연히 막대한 재정적 손실로 이어지고요. 그리고 가장 심각한 건 특정 집단에 대한 사회적 차별을 아예 시스템적으로 굳혀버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.
그렇다면 정말 마지막으로 던져볼 질문입니다. 우리가 진정으로 믿을 수 있는 AI 시대를 열기 위해서 우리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?
오늘 이야기의 핵심 바로 이겁니다. AI 감사는 그저 오류를 찾아내는 기술적인 점검 그 이상입니다. 그것은 AI가 위험한 주인이 되지 않고 인류에게 끝까지 유용한 하인으로 남도록 보장하는 우리 모두의 사회적 약속인 것이죠.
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아시죠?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응원 하나하나가 다음 컨텐츠를 만드는데 정말 상상 이상으로 큰 힘이 된답니다. 감사합니다.